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엠스톤 아틀라스 아크릴 ARGB 그래픽카드 지지대로 안정적인 시스템 환경을 구축하세요. 사천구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아름다운 ARGB 효과와 함께 그래픽카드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. 사 위입니다. GH3 ARGB 그래픽카드 거치대. 온도 모니터링 기능과 아름다운 ARGB 효과를 경험하세요. 블랙 색상으로 어떤 피씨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삼십 퍼센트 할인된 이만 칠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ASUS PRIME H 육일공 M 씨에스 D four 메인보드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자랑하는 이 제품으로 더욱 쾌적한 컴퓨터 환경을 구축하세요. 가성비 좋은 선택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이엠텍 지포스 RTX 사천육십 STORM X Dual OC D six 팔 기가바이트는 사십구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훌륭한 그래픽카드입니다. 부드러운 게임 플레이와 선명한 화면을 경험하며 몰입도 높은 게이밍 환경을 구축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H H110M PRO-D 메인보드는 삼만 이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인텔 육, 칠 세대 씨피유를 지원하며 천백오십일 소켓을 갖춘 MSI 제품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시스템 구축을 시작해보세요.